네, 현실과 가상을 넘나드는 놀라운 경험.
모든 게 모든 게 방송의 도구구나.
어, 저, 저.
어, 달다가 인살 씹더라고.
너가 너가. 아니 그건 저 몰, 몰라봤어요. 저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그런 아니 저 모르는 사람이.
뭐 임마?
네, 현실과 가상을 넘나드는 놀라운 경험 에스케이티 점프와 함께하는 이공이공 에스케이티 파이브지 엑스점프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투 위클리 카트 함께합니다. 저는 카트걸 최시은이고요. 오늘은 정준 해설위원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 자, 계속해서 지난주 화제의 트랙을 살펴볼 차례인데요. 노준현 선수와 아프리카 프릭스 선수들의 선두권 경쟁이 아주 치열했던 경기입니다. 사막, 노, 사막 놀라운 경기 양상을 보면 노준현 선수가 고전하고 있는 모습이 어, 일 랩 중후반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끌어주나요? 안 돼. <laughs> 그리고 마지막까지 노려주는데 아프리카 프릭스는 칠, 팔이기 때문에 이 등만 해주면 좋거든요. 안 됐어요. 네, 하지만 저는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음.
짜란. 별 따라 왔습니다. 자몽 주스인가? 어, 어. <gasps> 귀여워. 어, 선배님 이거 사이렌이었어요.
아, 귀여워. 나 찍어야지.
참 대박. 디즈니 대가리 무슨 맛일까요?
아, 너 이거 대가리?
어, 디즈니 대가리. <laughs>
그 대가리는 좀 먹어보면 좀
웨지 대가리.
아, 대가리? 완전히 대가리에 어떤 대가리 맛이 너무 궁금한데.
정말요.
그러니까.
선배님 이거 봐요. 짜란.
어휴, 뭐야 이게?
디즈니 대가리.
어?
마카롱.
방금 내가 거네요.
<laughs> 대가리.
그 말씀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벨지, 벨지 대가리. 아, 진짜 오늘 저 오늘 오프닝 하는데 저기 오프닝 원래 여기서 끝나야 되거든요.
그치. 밴픽에
뒤까지 오프닝 계속 있어요.
Oh my God.
내용이 길기 때문에 어,
응.
늦지네.
<laughs> 시간 네. 스피드전만큼 제가 길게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아, 그래? 아, 오늘 전반적으로 길겠네 그러면.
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뭐 하는 거야?
누르려고 주는 거고.
와, 대박이다. 모든 게 모든 게 방송의 도구구나.
이공이공 에스케이티 파이브지 엑스점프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투 팀전 준 플레이오프 경기로 찾아왔습니다. 카트걸 최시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잠시 후 진행될 준 플레이오프 카트리그의 두 근본팀이 맞붙습니다. 문호준의 한화생명 e스포츠 그리고 유영혁의 아프리카 프릭스, 원조 라이벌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지 그 준 플레이오프 경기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어?
아니 하나 하나 이번 밴 예상하는 거 포공 밴할 것 같아.
그러니까 문, 어, 문승지 같은 경우도 한화생명이 잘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프릭스는 확실히 지금 한화생명을 견제할 수 있는
포오공.
포공 아니면 그거 지우펀.
밴을 준비해갖고 들고 왔네요. 그리고 서로 가장
포오공, 포오공.
포공이 살면 아프리칸 포공 고를 거야.
많이 밴을 했던 게 어, 블리츠 지우펀 같은 경우에 양팀 모두 다 공장은 어, 프릭스가 가장 선호하는 픽이다.
포공?
그리고 잘하고 있다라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왜 포오공은 하나도 자신 있는 것인가?
지난번에 만났을 때도 여기서 패배를 기록할 바가 없었던 한화생명 e스포츠.
포공 모르겠다.
여기서 포오공 선택 안 하면 대박 반전.
오승 영패인데 지금 삼 트랙에서 안 가져올 이유가
인정?
인정.
없거든요. 아니면은 한, 한 사, 오, 육 트랙 쪽으로 좀 포공을 뒤로 가도 되는 거고요.
님프?
뒤쪽에서
오?
오, 거의.
뒤쪽에서 좀
반전의 반전인데?
근데 어차피 세 번째 트랙이니까.
본인은 프릭스도 막 선호하는 픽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얘기를
아닌데, 근데 점수를 미리 따놓는 게 좋은 거잖아.
다섯 번째 골랐는데 사 대 영으로 지버리면 어떡해.
듣기로는 밴닝 과정에서 한화생명 e스포츠가 이 자, 어, 동하는 수투 꽤 잘한다라는
너희, 너희 자식.
네.
소문이 있기 때문에 이 픽이 어떻게 될지는 프릭스는 역시나 딱 사, 오, 육쯤에 한번 가져가자.
죄송합니다. 포공, 님프, 유적지 버려지는 거 지우펀.
그다, 어, 그렇다는 건 포공이 이 정도에서 버텨주고 있으면 했을 때 딱히 나쁘지
갓?
하나도 지우펀 싫어해?
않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응. 님프 고를 것 같아요.
적어도 영 대 사로
님프네.
님프바다 신전의 비밀이 선택이 됐습니다.
이제 유적지.
이것도 사실 밴을 좀
블리츠 지우펀을 픽하지 않을 것 같고요.
내가, 내가 생각한다. 포오공 안에 끝내고 싶어하는
블리츠 지우펀하지 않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어, 뭐 아프리카 프릭스 입장에서는
누구?
여기.
지우펀을
여기?
어.
왔어요.
진짜
이게 김기수 선수의 스탑이거든요. 한 번 더!
김기수가 버티나요?
한 번 더!
좁은 다리 하지만 나머지가 들어옵니다. 일, 사, 오 왔어요.
나왔어요. 스탑까지 걸어주고 완벽하게 원투 만들어주는 최연성.
김기수와
김기수가 잘 가고 있네요. 일삼오!
안 되나요?
피했네요.
문호준이 이겼고 근데 애매한데요.
피하고
누구?
이사오육
수비가 괜찮아요.
아, 여유 있게 일, 삼, 오, 육으로 한화생 누구나요?
일!
일 위가 되나요?
어! 김기수!
김기수! 그래 이, 삼, 사!
이삼사!
한화생명이 스피드를 종료시키는군요.
야, 문호준 선수가
뭘 밴할까요?
이런 거 아닌가요? 뭐 상대편 너도 잘하면 야, 우리한테는 위를 보여줄게.
적재소!
뭐 이런 느낌이에요.
적재소 밴할 것 같아.
근데 아프리카가 저번 경기에 적재소를 이겼어.
아,
광삼지.
와, 아프리카 프릭스도 많이 좀 꼬는데요.
광삼지 재밌는데, 보는 입장에선, 그치?
지난 십이삼전에서 광산주는 프릭스가
응.
근데 달리기 힘든 거니까 그냥 다 밴한 것 같지 않아?
약간 이제 본인이, 본인들이 서재를 굉장히 선호하긴 하지만 상대를 또 생각을 해봤을 때는 워낙 익숙한 트랙이기 때문에 프릭스도 뭔가 자신 있게 선택하기 애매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아프리카 프릭스의 선택은, 아, 서재.
서재 나올 것 같아.
들고요.
서재.
땅 있게 설마 유격장을 고를까? 광뽀용 할까?
어, 광고요. <laughs> 바로 골랐네.
강산포를 계속 밴하는 거군요.
서재 유격장 가겠다.
느낌도 있네요 또.
서재, 유격장, 적재소?
빛의 길이나 혹은 서재 막 약간 이런 쪽으로 시선을 돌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서재 유격장 적재소 가고 빛의 길이 버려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유격장을 선택한 긴
어.
왜 우리 다 틀리는 거 아니야?
느낌이거든요. 유격장을.
우리가 언제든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오, 맞췄어.
오.
아, 퍼즈라고 했잖아. 헐.
이러다 보니까 한화생명
그러면 아프리카는 빛의 기를 고를 수도 있어.
지금 우리가 상대적인 약팀이다.
오.
오, 깡인데 이건? 멋있다.
큐!
네.
그다음 역전패 아유, 이은태 실드 하나 있고 했는데 천사 찬석 천사 천사 간석인 유영혁 고속 연타 보여줬는데 최은서 혹시 잠금 자, 자, 자석 자석 잠가놨어요.
앞쪽 앞쪽 자물쇠 무너지네. 어, 갈등 묶였어요. 최은서, 최은서, 자석, 간석인, 유영혁. 세안고 최석 되나요? 아, 최용훈 잠갔고 넣었죠.
자, 앞쪽에서 이제 그냥 들어가는 유영혁.
들어갈 듯. 아, 이 유영혁이 마무리됐습니다.
해지가 약간 느렸어요.
잠금 있어요. 잠금 있으면 공격 아이템이 들어가야 되는데 잠금, 잠금만.
뭐 있나요? 잠갔는데 최윤서 채굴로 막았죠.
최은서 그리고 자물쇠만, 자물쇠만 들어옵니다.
끊었을 거고
옥생민 자물쇠, 자물쇠, 자물쇠만.
안 밀린다. 그리고 헤어핀 구간은 긴장이 될 수밖에 없는 양 선수고요.
여기 일단 돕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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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돕니다.
자, 돕니다.
와!
아우!
결정전이었다는 걸 잠시 잊고 있었네요. 결국 무너진다는 이름이 한화생명 e스포츠를 플레이오프로 보내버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제 이겨야 돼. 우리가 라스라 센 다 꺾어야 돼. 고생했어 형님. 고생했어 군산 후배.
석인이 형 배에 힘줘요. <laughs> 배가 나. <laughs>